어디로 가야 할지 나는 몰라요.
미스터트롯 준결승 결승 무대가 방송이 코앞으로 다가왔다. 김용필과 황민호가 탈락하며 탑7의 명단은 완전히 바뀌었다. 유력한 두 명이 빠지며 나상도와 박성온이 유리한 위치에 올랐다. 무대 사전 녹화가 화제다. 녹화장에서 엄청난 일이 있었다고 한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사전 무대 녹화는 이미 2월 27일 이미 모두 끝난 상황이다. 준결승과 결승 무대는 같은 날 녹화를 모두 마쳤다. 원래는 결승부터 문자 투표를 받았지만 시청률을 위해 준결승부터 대국민 투표하고 결승전까지 이어진다. 대국민 투표는 생방송으로 문자 투표를 받게 되는데 이미 노래하는 영상의 녹화를 마친 무대를 송출하며 생방송 날 실시간 문자 투표를 진행한다. 특히나 결승 무대 또한 이미 녹화를 마친 상황이기 때문에 준결승에서 마스터 점수와 현장 점수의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해 최종 7명이 결승에 올라가고 3명은 탈락한다. 탈락자 3명을 제외한 결승 진출자 7명만이 이미 녹화된 결승 무대가 공개된다. 7명 안에 들지 못한 3명의 탈락자 무대는 그대로 통삭제되는 것이다. 방청후기에 따르면 추혁진과 나상도의 현장 반응이 뜨거웠고 한다. 또한 강력 우승 후보 중 한 명이 치명적인 실수를 해 심사위원은 물론 출연자들도 멘붕에 빠졌다는 후문이다. 탑7에 들어갈 유력 후보로 최수호, 안성훈, 진해성, 박지현, 나상도가 유력하고 송민준, 추혁진, 박성온이 두 개의 자리를 두고 치열할 것으로 보인다. 나상도는 진이 되며 유력 후보로 떠올랐다. 방송에서의 이미지가 겹치는 김용필도 탈락을 했기 때문에 실수만 안 한다면 무난하게 올라갈 것으로 보인다. 선곡도 당락을 좌우하는데 결승 무대에서 잔잔한 곡을 4명이 선곡했다는 후문이다. 특히 진해성과 안성훈의 애인이 되어줄게요 무대 영상이 가장 높은 기록을 차지했고 유튜브와 네티버 TV에서도 다른 팀보다 2배 이상의 조회수를 보여주고 있다. 진선미가 되려면 문자투표에서 좋은 성과를 거둬야 한다. 앞선 미스터트롯 1에서도 영탁이 마스터 점수가 높았으나 임영웅이 문자투표로 판도를 바꾸며 진이 됐다. 영상 반응이 좋고 꾸준히 좋은 성과를 보여준 진해성과 안성훈이 유력한 우승 후보이고 박지현과 최수호 또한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특히 최수호는 미스터트롯 진, 임영웅의 노래 스승을 찾아가 1년간 연습했다고 전해졌다. 유독 진해성이 강한 대결 상대를 만났는데 결승전에서 숨겨왔던 기량을 펼쳤다는 후문이다. 이에 강력 우승 후보로 떠오른 상태이다.